기업의 이념하고 승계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기업의 승계 부분에 대해서 저희 재벌그룹에 대해서 좀 질문을 올리자고 합니다.
음.
국내 십 대 그룹 가운데 창업주로부터 경영권을 물려받은 곳 중에 창업주 이 세가 이끄는 곳은 삼성, 현대, 에스케이, 한화, 현대중공업 등이며 엘지와 지에스는 삼 세가 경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업주의 후손이 그룹 경영을 물려받는 그룹의 수는 점점 줄어들 것이라고 재계 관계자들은 보고 있는데요. 음. 왜냐하면 주요 그룹 중 상당수가 창업주 이 세 또는 삼 세의 경영권 승계가 멈췄고 전문 경영인 체제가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창업주의 가족 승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바라봐야 올바르게 보는 것인지 질문 올리겠습니다.
예. 어, 우리는 오천 년 만에 다시 국제적인 이 환경을 가져 들어왔고 우리의 역사를 펼치기 위해서 지금, 어, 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의 기업하고는 다른 거다 이 말이죠. 다른 나라들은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그 이는 환경을 이어온 것이고, 우리는 이백 년 전만 해도 전부 다 짚신 신고 다녔습니다. 백 년 전만 해도 구두 못 신었어요. 어, 양복 입은 사람 몇 명 없었어요. 어, 우리는, 어, 기업을 한다라는 이런 거는 처음 우리가 지금 겪는 세대다 이 말이죠. 우리는 오천 년 만에 처음 일어나는 일입니다. 어, 근데 이제 저 근본부터 풀어갑시다. 이 지금 이 한 세트가 어떻게 되나? 일 대, 이 대, 삼 대 이거는 개성이 돼야만 성공합니다. 음, 일 대, 이 대, 삼 대는 이거는 개성이 돼갖고 성공시키는 거다. 집안의 혈통에서 마지막에 지금 우리가 지금 역사적인 사명을 일으키는 중입니다. 어, 우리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답을 찾아갖고 성공시키는 게 역사적인 사명이에요. 어, 어, 우리가 혈통 있는 집안을 두 번 다시 혈통에, 어, 어떠한, 어, 딴지를 걸 수 없는 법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어, 가정의 구성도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도 나와야 되고, 나라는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답을 우리는 이루어내야 되는 게 역사적인 사명이고, 오천 년 만에 뒤에 깨어나가지고 이 소리를 우리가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기업의 역사적인 사명은 삼 대에 가서 삼 대 부자 없다라는, 삼 대 가면 다 망한다. 이걸 역사를 뒤집어야 된다라는 거죠.
삼 대 가서 성공한다. 요 역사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뭔가를 운용을 할 때는 삼십 퍼센트 갖고 성장하고 칠십 퍼센트 올 동안 팽창했다면 마지막 삼십 퍼센트는 운용으로 성공하는 것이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어. 근데 지금 현재로 이 대가 운용하는 데가 있다. 뭐 일 대가 운용, 뭐 이제 일 대는 없죠, 이제. 이 대가 한다. 예, 지금 삼 대로 넘어가는 시대입니다. 어, 그러면 이 이 대가 뭐 나이가 많은데, 어, 일 대가 오랫동안 관계하고 있었다. 그래서 시간이 삼 대로 넘어갈 때지. 지금 누가 해도 삼 대 시대로 지금 넘어가는 겁니다. 시간의 배열이 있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지금 삼 대로 넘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 대가 운용을 오래 한다고 해서 이 대끼 아니다. 삼 대 포진으로 가야 된다. 실력이 부족하니까 넘겨주지를 못하고 이 대가 더 끌고 가면서 삼 대를 끌고 가는 거는 있어도 지금은 삼 대 버전으로 지금 맞춰갖고 가야 되는 게 성공시대를 여는 겁니다. 어, 그러면 삼 대 시대는 어떤 시대냐? 운용시대입니다. 키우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성장시키는 시대도 아니고 팽창시키는 시대도 아니고 팽창까지 이루어졌으니까 칠십 퍼센트 완성된 이 힘으로 빛나게 운용해야 된다. 그건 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지혜가 없으면 그거는 빛나게 운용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분들은 스승을 안 만나면 너건 다 망합니다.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이 큰 힘을 키우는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병철 회장님이나 정주영 회장님이나 일대들이죠. 어, 이런 분들이 일어날 때 아주 기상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이거는 하늘의 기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서 그런 거예요. 이분들이 진로를 놓는 분들이고, 이분들이 영적인 분들이고, 이분들이 하늘에서 기운을 받기 때문에 큰 힘으로 가지고 세상을 진로를 놓으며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대를 잘 보십시오. 어, 이건희 회장이라든지 뭐 여러 이대들 있죠. 이분들은 누구냐? 그렇게 날카로운 분들이 아니에요. 힘이 있죠. 호랑이처럼. 어, 맹수 같은 아주 아주 멋진 말처럼. 어, 땅에서 힘을 받는 사람들이다. 하늘에서 힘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늘에서는 일대가 힘을 받아서 땅에서 운용을 하도록 이대한테 넘겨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대한테 넘겨줘갖고 하늘의 기상을 일 대가 받아서 이거 이념까지 해가지고 넘겨줘가지고 땅에서 그걸 받아갖고 이걸 많이 일어나고 많은 팽창을 하는 이 기운을 이끌고 갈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분들은 힘이 있는 사람들이었었어요. 이 대는. 삼 대는 어떠냐? 삼 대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 샌님이라든지, 어, 아주 꽃미남이라든지, 아, 그래, 옷도 이렇게 쫙 이렇게 모델처럼 입고 다니고, 머리도 싹 요래가 다니고, 그래. 어? 어, 이러면서 다녀, 삼 대들은. 이 사람들이 힘이 있냐, 용맹이 있냐, 기상이 있냐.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런 힘을 가질 필요가 없이 운용의 묘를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힘을 다 뺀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은 지혜로 운용하는 겁니다. 그걸 지혜로 운용을 할수록 있도록 너희들이 스승을 만나게 됐더냐. 어, 못 만난 겁니다. 그러면 이 대들이 무엇을 해줘야지 삼 대한테 물리주는 거냐? 스승을 찾아서 물리줘야 되는 거다. 이 대들이 용맹이 있고 힘이 있을 때, 그때 이 정신적인 지도자들도 다 만났고, 어, 뭔가 이렇게 전부 다 도인이라 하는 사람들도 다 불러다 써봤고, 박수도 써봤고, 오만 걸 다 써봤어. 써볼 수밖에 없게끔 하늘에서 운용을 했으니까 너희들이 쓰기 위해서 그 사람들 찾을 수밖에 없게 해서 다 만났습니다. 지간도 만나고 뭐 전부 다 만났다. 어, 철학자도 만나고 다 만났는데 스승 될 놈 한 놈 못 만난 거예요. 응. 박수놈 만나도 스승을 못 만난 겁니다. 그래서 스승을 못 만나니 계속 연결을 못하고 만났다가 놓고 만났다가 놓고 하다 보니까 내 자식한테 이분이 너를 앞으로 이끌어줄 스승님이라고 소개 하나 할 사람이 없었다. 진짜 삼 대는 힘 못 씁니다. 삼 대는 스승을 못 만나면 이 엄청난 힘을 갖추고는 이 사람들을 이끌고 갈 수 없는 겁니다. 이 재물도 너희들이 만질 수 있는 그런 재물이 아니다.
이는 영향력도 너희들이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이 아니다 이 말이죠. 전부 다 뛰어나고 어, 우리한테 준 이 삼 대들한테 넘어갈 게 돈만 넘어가 주식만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대에 연결하고 있던 정치인들부터 어, 이 대에 연결하고 있던 거래처부터 이 대에 연결을 하고 있던 일하는 그 저 우리 그 저 이 관료들까지 전부 다 기라성 같은 힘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가던 이 힘을 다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을 물려받아 갖고 이 사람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걸 못 이끌면 다 뺏기게 돼가 있어요. 응. 얼마나 깃대가 세고 얼마나 힘세고 얼마나 고집이 센 사람들을 내가 이끌고 가야 되는데 지혜 없이 새로운 패러다임 없이 이 사람들이 내 말대로 끌려갈 거냐? 택 반푼도 없습니다. 돈이 필요하니까 네 밑에 있지. 새파란 절마 밑에 내가 뭐 하겠노? 딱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이 내 직원인 줄 알고 지금 그 나는 딱 힘주고 가요. 이게 이제 등신 아니야 이게. 승계라는 것은 모든 환경을 승계하는 거예요. 환경을 승계하려면 그 승계 받을 사람은 어떤 자격을 갖추었는지 시험을 다 쳐야 되는 겁니다. 만일에 그런 힘을 안 가지고 있는데 내가 거기에다가 그 힘을 물리렸다. 이 사람 그 힘에 눌려갖고 너는 죽습니다. 질량이 모자라면 큰 힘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다. 인제부터 표가 납니다. 어. 전부 다 짜부러듭니다. 음. 그러다가 인생을 망칩니다. 삼 대 가서 전부 다 인생 다 망치게 돼 있고 이때까지 일으켜놓은 이 힘을 전부 다 무너뜨리게 돼가 있습니다. 삼 대 못 가면 성공 못 하는 거다. 삼 대까지 이루어내지 못하면 성공은 안 되는 거다. 왜? 삼 대, 사 대, 삼으로 성공하기 때문에. 응? 응. 삼 대, 사 대, 삼으로 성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삼이 빠지면 성공 못한다 이 말이죠. 가졌다가 다 놔야 된다. 이때까지는 가진 거지, 이룬 거지, 펼친 게 없다. 펼칠 때 잘못 펼치면 다 뺏기는 거다. 이 말. 아, 그게 지금 해동 대한민국이 어떤 기업인 또 이걸 피할 수 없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지금 공부를 해야 된다. 어. 안 찾으면 안 됩니다. 어. 비메이커도 실험 한번 해보십시오. 어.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보면은 기업의 전형적인 성공 그걸 보면 음. 일 대가 한 육십, 칠십 년대, 음. 이 대가 그 팔, 구십 년대, 그리고 삼 대가 이제 이천 년대 넘어와서 삼 대 승계를 겪게 되는데요.
네.
그러면 이 최근 들어서 그 사업을 하거나 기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런 그 일, 이, 삼 대의 승계 체제를 겪게 되는지 아니면 그 후천의 운용 체제에 따라서 그 운용의 시대로 바로 넘어가게 되는지 이게 궁금합니다.
앞으로 미래는, 미래는, 어, 여기에 이 삼 대까지 가면 집안 체제는 끝납니다. 완성을 하면은 성공을 할 것이고, 완성을 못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전부 다 퍼져서 이거는 사회로 그냥 돌아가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대한민국은 그렇게 됩니다. 음. 그럼 서양은 어떻게 됩니까? 어, 그 오십 대도 내려갑니다. 음, 서양하고 대한민국은 다른 거예요. 어. 지금 이 대한민국은 이 인류의 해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돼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지식인이 이만큼 많다라는 것은 연구하라고 많은 거예요. 연구하라고. 모든 것을 너한테 갖다 줬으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연구해라. 연구한다라는 것은 옳은 답을 찾으려고 연구하는 겁니다. 음. 그게 대한민국이 앞으로 미래 인류 연구소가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엉뚱한 걸 연구한다. 대한민국의 연구는 다른 거예요. 어. 물리학 연구하는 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는. 어. 물리학도 뭔가를 성공하는 물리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답을 찾는 물리학. 어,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이지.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일 대, 이 대, 삼 대, 어, 일 대, 이 대, 삼 대로 해가지고 이 기업을 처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한번 완성을 시켜야만 미래의 답을 꺼냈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성공을 하더라도 하나는 성공을 해야 됩니다. 어, 성공을 해서 이 답이 나오면 이것이 인류가 수입을 해갑니다. 성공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답부터 이야기를 하면 백성한테 존경받습니다. 기업인이 백성한테 존경받는다. 국민한테 존경받는다. 이는 끝나는 겁니다.
절대 망하는 법도 없고 그 집안의 혈통을 우리는 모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분들의 자제들은 부모를 닮게 돼 있는 겁니다. 바른 길을 찾아서 간다면 자제들은 부모를 닮는다. 틀린 길을 간다면 자제들이 옆으로 삐끄덕 간다 이 말이죠. 길을 바르게 못 찾았으니까 우리 자식도 또 바른 길을 찾으려고 옆으로 트는 겁니다. 근데 이 기업의 혈통의 집안이 바른 길을 찾았다. 밑에는 전부 다 이 기업인들 집안의 이 혈통을 따라서 그 공부를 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돼 있다. 어. 근데 이게 성공을 하면 밑으로 대대로 내려갑니다. 근데 성공을 삼 대에서 못하면 이거로 망하고 너희는 이 사회에서 너희 집안은 빠져야 되는 거야. 응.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돼. 응. 과거에 우리가 한 오 대 내려가면 그 옛날에 우리가 우리 할아버지는 그 제일그룹 삼성그룹 회장님이신데 그 옛날에 회장, 지금은 너는 예, 아주 월급쟁이 돼갖고 월급도 월급쟁이도 못하고 어, 그거 남아가지고 엄청나게 어려워집니다. 아, 그러면 요새 말하자면 뭐 그 나중에는 찜질방이 아니겠죠. 지금 말하자면 찜질방에서 그 소리 합니다. 음, 재벌가의 자식이 음, 딱 그 소리 합니다. 음. 정확하게 알려줘도 해보려면 해봐봐. 어, 이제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지금은 어, 지금 가는 것은 우리가 일 대, 이 대, 삼 대가 무엇을 하는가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이걸 성공을 시켜야 되는 게 우리의 민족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기업은 분명히 성공하는 길이 있다. 이렇게 성공을 하면 이 국민들과 백성한테 존경을 받고 인류의 존경을 받게 돼 있다. 아, 요거 이해됩니까?